어, 왜 혼자 들어와? 다율이는 임서방 만났어? 왜? 임서방 하룻밤 데리고 자겠대?
엄마,
왜 또? 무슨 일 또 있어? 응?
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결혼하고 쭉 집에 있었는데 나 혼자 다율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.
엄마는 너하고 진이 둘도 키웠어. 그리고 네가 왜 혼자야? 엄마도 있고 진이도 있는데.
다율 아빠 새로 결혼하는 사람이 태강그룹 딸이에요.
태강그룹이라니? 그 태강그룹?
다율이만 생각해봤어요. 다율이한텐 기회일 수도 있지 않을까.
그게 무슨 소리야? 애를 돈으로 키워? 엄마 사랑을 어디 가서 돈 주고 사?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.
다율이 두고 오는 길이에요. 엄마한테 상의 못 드려서 죄송해요. 저 혼자 결정했어요.
아니 누구 마음대로 거기를 보내? 다율이 당장 데려와.
엄마.
악착까지 키울 생각을 안 하고 애를 덥석 주고는 애미가 세상에 어딨어? 가서 당장 데려와야겠다.
엄마.
아, 이거 나 엄마가 찾아올 거야. 면이 좀 봐라. 다율을 주고 왔댄다. 얘가 지금 제정신이? 돈? 재벌? 네가 못 키우면 내가 키워.
엄마 정말 왜 이래요? 나 힘들어 죽겠는데. 내 딸을 떼놓고 왔다고요. 내 살점 같은 애를 떼놓고 왔다고요. 내가.